경의편 육십삼. 성경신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성이란 개교사량을 떠나서 순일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요, 경이란 성이 체가 되어 매사를 소홀히 아니하고 공경히 해가는 것이요, 신이란 성과 경을 바탕하여 끝까지 믿어가는 것이니 성경신은 나누면 셋이요 합하면 하나며 성이 가장 근본이니라. 경의편 육십사. 학인이 묻기를 동학의 글에 복록은 하늘님께 빌고 수명은 내게 빌라 한 말씀은 무슨 뜻이오니까? 말씀하시기를 인과보응의 이치는 곧 하늘의 공도니 죄복의 인을 따라 과를 받는 것은 공공한 천지에게서 받을 것이요, 불생불멸의 원리를 깨쳐 한량없는 수를 얻는 이치는 천도를 깨달으신 성인에게 배울 것이니 그러므로 당신에게 빌라 하신 것이니라. 후일에 말씀하시기를 동학의 글에 도기장존 사불입 세간중인 부동귀라 하신 도귀는 극귀를 일심청정 만사아니라 하였으면 더 좋지 않겠는가 하시니라.